안녕하세요, 혜강호재입니다. 자, 우리 연휴 기간에 변수가 있을 수 있다라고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 반도체 관련된 주식들 우리 연휴 이전에 미리 매도하면서 차익 실현했다라고 이미 앞에 영상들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우리 반도체 관련돼서 우리 국내 증시에서 삼성전자는 좀 보수적으로 봤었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매매를 의견을 드리면서 대응을 해왔었죠. 자, 그런데 우리 그 과정에서 변수가 발생되면 반도체 쪽에서 변수가 발생될 수 있고, 특히 그를 대비해서 우리 네이버 카카오, 카카오 네이버도 혹여나 있을 변수에 우리는 일단은 이 연휴를 지나고 보자라고 했는데요. 자, 본의 아니게 변수가요, 엔비디아에서 변수가 나왔는데 바로 중국 딥시크 효과가 나타났죠. 자, 그 부분이 우리 네카오에 직간접적으로 크게 오늘 급등하는 데 효과가 나타났어요. 자, 급등한 이유 투자 여러분들 그 효과에 대해서 뉴스 기사들 보셨겠지만 역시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두 가지 오늘 급등한 이유를 투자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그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그 이후에 오늘 급등을 했는데 그러면 돌아오는 이제 다음 주로 가면서 2월달 시작인데 네카오 우리 어떤 상승 또 실적 발표 앞두고 있는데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요런 것까지 같이 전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딥시크에 대한 내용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쵸? 뉴스 기사들 주말 동안에 보셨을 거고요. 실질적으로 오늘 이렇게 급등할 줄이야 다들 몰랐을 겁니다. 저도 뭐 예상은 했습니다만 실제로 이렇게 급등할 줄은 저도 몰랐고요. 자, 아침 개장하면서부터 제가 우리 네카오에 대한 내용을 적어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오늘 가장 큰 화두가 됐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자, 보시다시피 9시 8분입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다른 종목들 타이핑 칠 수가 없었어요. 바로 이 종목부터 투자 여러분들에게 의견 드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 네카오에 대한 실제 딥시크에 관련된 내용들을 여기 적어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뭐 예상할 수 있고 상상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제가 그래도 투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9시 8분에 좀 더 이른 시간에 말씀드렸고, 또 카카오나 네이버나 이런 기사들 보면 대체로 9시 30분 이후에 딥시크와 관련되어 있는 대표적인 수혜주라고 해서 네카오가 강세가 나오는 것을 명분을 달아주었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코멘트 달았던 내용들을 한번 보시면 바로 뭐라고 적어져 있냐면요. 미국 주요 AI 빅테크 기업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던 우리 딥시크, 그 부분이 우리 국내 AI 관련돼 있는 개발업체 대표적으로 네카오인데, 이 네이버 카카오가 왜 그러면 급등을 했느냐? 바로 비싸지 않은 장비로. 그러니까 우리 딥시크가 자신 있게 지금 이렇게 나와가지고 엔비디아를 어퍼컷 한 방 세게 날린 이유가 바로 뭐예요? 나 엔비디아 너희들이 그렇게 비싸게 만든 거, 그렇게 비용 많이 들여가지고 해놓은 거, 우리 그런 거 필요 없어. 우리는 저비용, 가성비, AI 모델 가운데서 우리가 가성비 갑이야 라고 하면서 저비용으로도 충분히 지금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AI와 관련돼 있는 그런 것들을 다 이용할 수 있어. 오히려 그거보다도 더 뛰어넘어. 대표적으로 우리 챗GPT라고 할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한 능력을 더 뛰어넘는다라는 내용까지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정말 큰 어퍼컷을 날렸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투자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날 27일입니다. 27일 우리 한국 시장은 휴장이었습니다만 27일 날 월요일이었죠. 월요일 자그마치 17% 급락했습니다. 정확하게는 16.97% 급락했는데요. 이 영향이 오늘 국내 반도체 우리 대장 주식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좀 지속될 거냐라고 보면요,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 일시적으로 이런 것들이 나타났고요. 실제 엔비디아가 하고 있는 그 가치는 분명히 값어치는 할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중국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도요, 실질적으로요, 실질적으로 그 부분이 우리 엔비디아 차트 다시 한 번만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죠. 엔비디아 주가가요, 그동안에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추세에서 추세가 최근 들어서 무너지는 과정들이 빈번하게 발생됐고요. 급등으로 올라가지 못했고 또 실적 호조인데도 불구하고 강세로 치고 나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수준에서 우리 엔비디아 주가는 언제든지 시세가 언더로 내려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주가가 그만큼 많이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호실적에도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가지 못하면서 언제든지 아주 작은 악재에도 미끄러질 수 있었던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쵸? 이건 저만 알고 있었을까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연휴를 앞두고, 특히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우리 중국도 긴 연휴를 앞두고 변수가 생길 수 있었던 부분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변수가 됐고 그게 엔비디아로 불똥이 튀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국내 증시에서는 우리의 다른 종목들, 예를 들면 반도체 우리 대표적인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그 영향력을 그대로 오늘 영향을 그대로 받았고요. 그럼 그 외의 종목들인 뭐 예를 들면 은행 주식들이라든가 또는 네이버, 카카오 또는 그 외에도 뭐 예를 들면 게임주 같은 종목 업종에서 좀 방어주로 역할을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굴뚝주들 대비해서는요, 내수주나 또는 인터넷 업종 또는 뭐 PC에서 또는 모바일에서 할 수 있는 우리 게임 업종들이 대표적으로 방어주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들 주식들이 오늘 반등 나오면서 시장을 좀 방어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좀 더 집중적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코스피 지수는요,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면서 오늘 2500포인트를 잘 지켜줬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지수는 오히려 시가를 회복하면서 상승 양봉 마감했고요. 오늘 일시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뭐 완전히 끝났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요 부분들이 오늘 직간접적으로 나타났다, 주가에 반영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해서 뭐 반도체 주식을 지금부터 그럼 급락해서 이제 끝났으니까 그러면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지금 사야 되나? 저는 그거는 아직은 아니라고 봅니다. 아직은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더 시차를 두고 본격적으로 2월 시작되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우리가 시세 흐름들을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오늘 강세로 불같이 불기둥이 떠버렸는데요. 여기에서 일단은 투자자님들 급하게 쫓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네카오가 추세를 잡고 한번 시세가 나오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이렇게 하루 이틀 강하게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 찾아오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쵸? 오늘 7% 올랐다가 또 며칠 사이에 또 2, 3%씩 또 횡보하거나 또 조정 나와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겠느냐, 연속성을 보이면서 올라갈 수 있느냐가 가장 궁금하잖아요. 이 부분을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급등 이유 첫 번째 딥시크 효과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바로 반도체 급락이 가져온 순환매입니다. 제가 앞서서 우리 네카오 주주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뭐죠? 자, 보세요. 이렇게까지 많이 빠지고 네이버는 옆으로 횡보하고, 이거 반도체 단기 고점 나와야 됩니다. 반도체 주식들 좀 정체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SK하이닉스죠. 예, 근데 SK하이닉스를 우리는 차익 실현을 언제 했나요, 투자자분들? SK하이닉스를요? 네, 이날인가요? 네, 23일날 제가 최종 매도 의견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오늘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거예요.
어찌됐든 하이닉스가 이렇게 급락한 상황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반도체 쪽이 어쨌든 단기적으로 그러면 고점이 나온 상태에서 잘 보세요, 투자자님들. 반도체가 여기에서 언제 고점 잡혔나요? SK 하이닉스 기준입니다. 22일 날 고점 잡혔고, 따지고 보면 20일 날 고점 잡혔고, 이틀 3일 동안 여기에서 정체하더니 결국은 오늘 이렇게 급락이 나왔잖아요. 추세가 완전히 꺾여 내려갔습니다. 앞으로 요거 회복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자, 이제 카카오로 가겠습니다. 자, 23일, 24일, 그쵸? 24일은 보합에서 마감됐으니까 따지고 보면 23일 저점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면 SK 하이닉스 기준으로 놓고 보면 어때요? 하루 차이로 저점이 잡혔죠. 하이닉스는 고점이 잡혔고 카카오는 저점이 잡혔어요. 그쵸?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예상했었던 부분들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우리 네이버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서 계속 음봉 캔들 나오더니 이렇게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22평을 잘 유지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순환매가 나타나는 과정에서 그럼 이 연속성이 얼마나 더 나타날 거냐? 자, 네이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지금 딥시크 효과로 인해서 네이버 카카오도 속도는 늦었지만 차별화된 AI 경쟁력을 좀 높인 모델이 나온다면 충분히 시장에서 파급 효과를 크게 키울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미 지금 증명해서 봤잖아요. 실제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이번 실적 시즌에 실적 발표에 컨퍼런스 콜에서 강하게 어필을 해줘야 돼요. 누가요? 각 대표들이 나와서 강하게 어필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이버는 네이버 나름대로, 카카오는 카카오 나름대로 나와서 강하게 어필을 해줘야 돼. 그쵸? 특히 숫자가 나오도록 숫자적인 부분들을 강조해야 돼요. 바로 그게 어떤 거예요? 예, 일정들이 나와줘야 되겠죠. 특히 카카오요. 예. 일단 실적은 카카오는 부진하겠지만 주가는 큰 악재로 이제 받아들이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점차적으로 추세 상승 그림으로 좀 가지 않을까 예상은 해보고요. 자, 여기 기술적인 분석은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바로 카카오가 추세가 이제 돌아가는 과정에서 오늘 강하게 치고 나오면서 우리가 와, 이달 말, 1월 말 제발 좀 38,500원, 그래 38,000원 수준까지만이라도 좀 갖다 붙여줘라 라고 그렇게 우리가 좀 애원하고 제가 방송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와, 정말 서프라이즈 하네요. 그렇죠? 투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laughs> 선물을 줬습니다. 말을 하루 만에 7%가 떠버렸어요.
이거 미소 지어야죠. 웃어야죠. 박수 쳐줘야 되는 거예요. 정말 선물을 줬어요. 훌륭합니다. 그동안에 이렇게 지독하게 빠지더니 결과적으로는 38,000원 회복해서 마감됐잖아. 우리가 이걸 왜 이렇게 우리가 계속 강조드렸던 겁니까? 월간 차트에서 5선 회복, 그 다음에 38,500원은 월간 시가이기 때문에 양봉 전환, 우리가 이거 기대했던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여기 계속 아래 꼬리 달리면서 저점 테스트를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아래 꼬리 달고 마감 안 했으면 어떤 그림이 나왔을까요, 투자 여러분들? 이렇게 음봉 상태로 마감이 됐단 말이지. 그러면 우리는 아, 2월달 이거 힘들겠는데, 2월달 또 흔들겠는데, 아래 위로 흔들면서 또 바닥 잡는 거 우리 확인해야 되는데 라는 전망을 내놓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아래 꼬리를 달면서 시가 수준으로 회복을 해줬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양봉 수준으로 보셔도 됩니다. 네, 도점 캔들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뭐 38,350원이나 38,500원이나 150원 차이니까 이걸 뭐 굳이 우리가 따져가지고 이거 회복 안 했잖아요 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요것은 시가 수준으로 회복했다고 봐도 됩니다. 자, 그럼 지금 수준에서 카카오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카카오는요, 아주 빨리 급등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네이버와 이 갭 차이가 꽤 크기 때문인데, 자, 네이버로 한번 가볼게요. 네이버는 이미 추세가 완전히 돌아서서요. 앞서서 우리 작년에 고점 잡혔던데 또 재작년에 고점 잡혔던데 수준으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 네이버는 호실적까지 지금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23만원 정도 수준을 한번 돌파하는 정도의 테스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 실적도 호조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투자 여러분들이 이번 2월달 들어가면서 실적 발표 기대해도 좋다. 2월 7일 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으니까 요 시기에 맞춰서 우리 네이버가 23만원 돌파하는지 요거 한번 주목해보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연간 차트가 보면요, 23만원이 왜 중요하냐면 23만원 요거 한번 넘어가잖아요. 넘어가면 여기 5년선이 있어요. 5선. 5년선에 여기 헤딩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23만원 넘어갈 때 일간 차트 한번 볼게요. 23만원 넘어가면요, 그동안에 여기가 계속 여기 저항 매물 걸렸던 구간이에요. 그런데 23만원 넘어갈 때 투자자분들이 혹여나 이거, 야 이거 진짜 날아간다 하면서 네이버를 뒤늦게 여기에서 매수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건 23만원 넘어가는 수준에서는 또 단기 고점 잡힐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처럼.
네, 그러니까 바로 23만 원을 치고 넘어가는 수준으로 급하게 얘가 우리 2월 첫 주간으로 가면서 실적발 효과까지 등에 업고 그냥 날아가 버리면 요것은 한 타이밍 쉬어야 된다. 저는 이 말씀 드리는 거고요. 자, 만약에 2월 초에 2월 7일로 가면서 실적 발표 이전에, 그러니까 2월 3일, 4일 요 시기에 만약에 네이버가 다소 주춤하면서 5선, 10선 가격 수준으로 횡보하거나 주가 조정이 나와버리면 그때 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저는 올 거라고 봅니다. 신규 매수나 비중 확대 고려하시는 분들 요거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다시 카카오로 가겠습니다. 자, 그런데 월간 차트 한번 보세요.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네이버 설명드렸듯이 작년 고점 잡혔던데 또 재작년 고점 잡혔던 데가 얼마입니까? 카카오는 6만 원이잖아요. 보이시죠? 명확하게 보이죠? 네이버 아까 말씀드렸던 거하고 일맥상통합니다. 6만 원이에요. 허허, 근데 뭐예요 지금? 카카오는 지금 38,350원이에요. 오늘 종가가. 아니, 이 갭 차이가 얼마나 큽니까, 투자 여러분들. 갭 차이가 얼마나 커요. 6만원 정도 수준까지 카카오는 올라가려면요, 무려 56%나 올라가야 돼요. 네, 56%나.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투자 여러분들. 네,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바짝 뒤쫓아서 카카오가 좀 더 탄력 있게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왜냐면 카카오가 좀 더 속도감 있게 올라가다 보면 카카오가 어느 정점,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23만원 정도 수준이 넘어가거나 그 정도 수준에 오면 어느 정도 탄력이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앞으로 계속 못 간다라기보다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수급들이 카카오로 조금 더 불붙으면서 카카오하고 이제 네이버하고의 우리 그 키 맞추기 정도 수준으로 이제 올라온다는 얘기입니다. 6만 원까지 올라간다는 얘기 아닙니다, 투자자님들. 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카카오가 네이버 대비해서 다소 좀 고평가고, 네이버로 기준으로 보면 네이버는 카카오 대비해서 다소 좀 저평가다. 그런데 실적도 좋고 그렇다 보니까 좀 더 탄력 있게 올라간다. 그러니까 카카오 네이버로 놓고 보면 네이버가 좀 더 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해서 카카오가 뭐 저 뒤처진다 이거보다는 뒤따라간다, 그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 가격으로만 놓고 보면 카카오는 지금 빨리 갖다 붙여줘야 되는 게 한 47,000원 정도까지. 앞서서 이제 여기 저항 걸렸었던 가격대잖아요. 그쵸? 예, 여기 뭐 윤석열 그 어쩌고저쩌고 뭐 해가지고 갑자기 그거 불거지면서 카카오가 수혜주다라고 해가지고 야 이건 좀 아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투자 여러분들에게 오히려 비중 절반 축소하세요라고 했었던 그 이후에 여기가 결국 47,000원 못 넘어갔거든요. 그럼 당분간 카카오는 아주 빨리 올라오면 43,000원 이상 47,000원 요 정도 사이에서 다소 정체할 수 있다. 그러면 지금 가격 수준에서 대략 뭐 한 20% 전후 가격으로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실적 부분에서는 카카오가 좀 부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적 발표하는 2월 13일 요 정도 시기에서 우리 네이버 흐름과 함께 아마 요 43,000원 정도 언저리 수준 또는 요걸 돌파하는 정도 수준으로 좀 맞춰놓지 않겠느냐, 요렇게 좀 기대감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요런 흐름들이 나오려면요, 미국 증시도 그렇고요, 우리 국내 증시도 그렇고요, 이렇게 다시 급락하는 상황들이 벌어지면 안 됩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엔비디아가 급락했다. 그러면 하이닉스가 급락했다. 그래서 네카오가 급등했는데 전문가님 그러면 다시 엔비디아가 더 많이 빠지고 우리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더 많이 빠지면 어떨까요? <laughs> 그럼 네카오 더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거는 오늘 일시적으로 그렇게 방어주 형태로 나타났고요. 그렇게 가면 되려 더 빠집니다. 왜냐면 시장이 급락이 가기 때문에 그거는 결코 어느 누구에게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기를 우리는 바라면 안 되겠고요. 또 그럴 일도 없고요. 만에 하나 이제 그거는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2월 달로 가면서 계속적으로 우리는 눈치를 봐야 되는 것은 미국의 트럼프의 그 입이잖아요. 그 입에서 어떤 얘기들, 어떤 발언들이 나오냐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시장은 흔들리니까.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되고요. 그리고 2월 달로 가면 항상 실적 늦게 하는 저 꼴찌 실적 발표하는 애가 하나 있어요. 걔가 바로 엔비디아잖아요. 지금 일단은 예상은 2월 26일 날로 실적 발표 예정이 나와 있는데 엔비디아 실적은 또 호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을 좀 고려해 보면 2월 달 증시가 등락은 좀 보이겠지만 그래도 미국 증시는 잘 버틸 것 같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나스닥 100 선물 지수입니다. 지금 현재 라이브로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현재 지금 플러스 0.73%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미국 증시는 지금 양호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 21,269포인트 여기 보이죠? 요 가격대도 제가 오늘 갑자기 여기 적어드리고 이렇게 방송 드리는 게 아니라 미리 적어드렸었잖아요. 그쵸? 기술적으로 요거 상당히 중요하다. 요 가격선 미리 앞에 영상들에서 다 적어드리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와, 정말 징글징글하죠? 급락 나와도 꼭 여기는 지켜내잖아. 꼬리 달고 올라가잖아요. 그쵸? 네, 요겁니다. 네, 요거예요. 요거 무너지지 않으면 문제 없어요, 투자자님들. 그러면 우리 다음 주로 가면서 우리 국내 증시도 특별하게 미국 증시가 급락으로 쏟아지지 않는 이상은 잘 버텨줄 거다. 그러면 급락했었던 반도체 주식들도 일시적으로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고요. 뭐 삼성전자가 됐던 SK하이닉스가 됐던. 그러면 우리 네카오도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다소 좀 눈치 보면서, 왜냐면 많이 빠졌었던 업종, 많이 빠졌었던 종목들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고 저가 매수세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눈치 보면서 네카오도 좀 움직이지 않겠느냐, 그 정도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투자자분들이 다급하게 와 이거 계속 이제 날아갈 것 같은데 라고 흥분할 필요 없다, 이 말씀 드리는 거고, 실적 시즌 호재 기다리고 있는 네이버가 먼저 좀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고, 여기가 단기적으로 고점 잡힐 때는 카카오가 조금 더 속도감 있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 과정에서 증시가 결국은 미국이 됐던 우리 국내 증시가 됐던 증시가 결국은 부러지지만 않으면 된다. 요 아래로 내려가면서 부러지지만 않으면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것만 뭐 조건별로 다 맞아 떨어져 준다면 뭐 네이버, 카카오 신규 매수도 가능하고 또 비중 확대 저는 가능하다라고 투자자분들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과정들이 잘 맞아 떨어진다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또 컨퍼런스 콜에서 AI와 관련돼 있는 또 좋은 호재 소식들, 일정들이 날짜, 숫자로 잘 나와준다면 우리 네카오 좀 더 탄력 있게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중요한 소식들 앞으로 또 나오는 대로 제가 또 분석해서 투자자분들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실제로 또 매수할 수 있는 조건부 요런 내용들은 제가 또 앞으로 가면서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카카오가 뭐 네이버도 올라간 것도 중요하지만 네이버는 문제 없다고 이미 다 말씀드렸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카카오가 우리 꼭 뭐 아픈 손가락 마냥 이렇게 어려움을 좀 겪다가 오늘 서프라이즈하게 말을 하루를 앞두고 오늘 이렇게 강하게 반등 나오면서 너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이거 누구한테 감사해야 될까요? 엔비디아 떨어진 엔비디아에게 감사할 수는 없죠. 뭐 누구한테 <laughs> 감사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결국은 수급 효과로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런 어떤 우리 국내 주식시장 상황 또 미국의 주식시장 상황을 계속적으로 우리가 추적해 가면서 이런 거를 분석하면서 수급 동향들 체크하면서 타점들 잡아보시면 앞으로도 저가 매수 또 신규 매수 비중 확대하는 전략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